네, 안녕하세요, 키리스입니다. 드디어 다자알로 전투를 다녀왔어요. 하면서 컨셉을 보니까 얼라이언스 기준에서는 라스타칸이 막nem인 거더라고요. 그 다음 네임드부터는 호드로 쭉 바뀌어가지고 제이나까지. 저번 영상에서 잔달라랑 호드 군대를 나즈미르로 유인하면서 이제 줄다자르로 침공할 계획을 세우고 끝났었는데 다자알로를 다녀오고 이제 할포드 원베인에게 보고하러 가는 길입니다. 같이 가보실까요? 말을 걸어보겠습니다. 다자알로 전투. 승리를 거머쥐긴 했지만 막심한 대가를 치르고 말았구려. 메카토크는 전투복에 있던 장치 안에서 얼어붙어 전사하고 말았소. 헐. 메카토크가 죽은 건가? 안 죽는다고 하던데. 일단 죽었다고 하네요. 제이나 여군주는 최고의 치유사들이 돌보는 중이오. 심각한 부상을 입긴 했지만 생명의 지장은 없을 거요. 그리고 텔라아몬은... 아, 텔라아몬. 산산이 조각난 그의 시신을 찾았다는 정찰병의 보고가 있었소. 나즈미르에 파견한 병사들은 모두 전멸했다오. 그래도 성과는 있었소. 잔달라 함대는 괴멸했고 라스타칸 왕은 죽었으니까. 호드와의 전쟁도 거의 끝이요. 곧 안두인 국왕 폐하께서 우리와 면담을 나누러 오실 거요. 제이나도 많이 다친 것 같죠.
검기 텔라아몬처럼 용감하게 희생정신을 발휘한 영웅들은 얼라이언스가 영원히 기억할 것이오.
우린 엄청난 승리를 거두었소, 카시우스. 비록 대가를 치러야 했지만 말이오. 안두인 국왕님이 얼라이언스의 간부들을 화합의 광장에 불러 논의를 진행할 거요. 당신 역시 참석하라고 하셨소. 네, 여기가 화합의 광장이죠. 다들 모여있네요. 제이나가 그래도 돌아다닐 수 있는 정도인가 봐요. 아, 말을 한번 걸어보죠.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카시우스님. 마음 한편으로는 걱정되는 부분이 있지만 그간 우리가 보인 용기와 영웅심, 그리고 희생은 이견의 여지가 전혀 없습니다. 한결같이 얼라이언스를 도와주셔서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오늘은 이번 전쟁 대장정의 미래를 논하고자 여러분 모두를 불러 모았습니다.
지금까지의 전황을 살피고 최고의 방향으로 가닥을 잡아 나아가려고 합니다. 네, 이제 회의가 진행되나봐요.
수 있겠죠.
국왕님, 줄다자르 공격은 대성공이었습니다.
호드는 모든 전선에서 패배하고 있습니다. 몇 주만 있으면 얼라이언스가 승리할 테죠.
그렇습니다. 하지만 그 대가는요. 중태에 빠지신 메카토크님을 비롯한 많은 목숨을 잃었습니다. 라스타칸 왕의 죽음이 잔달라 사람들의 가슴에 불을 지필 것 같아 걱정이군요.
그자도 전쟁의 희생양일세, 안두인. 국왕이란 백성을 위해서라면 언제든 망설임 없이 희생해야 하는 법이네.
알아요, 갯님. 다들 그러겠죠. 우리 목표는 잔달라와 호드의 사이를 틀어놓는 거였는데 오히려 그들의 결속을 더 강하게 만든 건지도 모르겠군요.
첫 공습 때 잔달라 함선의 반 이상이 파괴되고 호드 함대는 뿔뿔이 흩어졌습니다. 남은 함선으론 쿨티란 해군을 상대할 수 없겠지요.
호드가 이렇게 약해진 적은 없었네. 실바나스가 또 더러운 수작을 부리기 전에 더욱 몰아쳐야 하네.
백성들이 왕을 추모하고 있는데 공격을 감행하자고요? 그러면 우린 그 밴시와 다를 게 없어요.
실바나스야말로 문제의 핵심입니다. 이미 상황을 자신에게 유리하게 뒤바꿀 방법을 찾고 있을 테죠.
계속 싸워나가야겠습니다. 승리를 향한 길에서도 우리 자신이 누군지, 무엇을 위해 싸우는지는 잊지 말아야겠습니다.
승리를 목전에 두고 있다고 해도 우리가 누구인지를 잊어선 안 됩니다. 그랬다간 제일 소중한 가치마저 잊어버리고 공허한 승리가 될 테니까요. 원베인 총사령관과 쇼 단장 말대로 조만간 결착을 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우리도 재건과 회복을 시작할 수 있겠죠. 우리는 물론이고 아제로스와 호드도 포함해서 말이에요.
제이나님, 메카토크님을 도와주실 순 없으신가요?
미안해요. 그의 몸을 봉인한 건 내가 지금껏 봐온 마법들과는 다른 방식이에요.
우리 사제들도 발만 구르고 있어요. 줄다자르에서 큰 승리를 거둔 날로 기록되겠지만 축배를 들어야 할지는 모르겠네요.
대가가 큰 전투였죠. 여러모로.
그보다 괜찮으세요? 함대가 물러날 동안 호드의 가장 강력한 전사들을 막아내셨잖아요. 얼라이언스를 위해 모든 걸 걸고요, 제이나님.
회복 중이긴 하지만 괜찮을 거예요. 고민이 많을 텐데 내 걱정까지 할 필요 없어요.
돌아와 주셔서 정말 다행이에요, 이모님. 보고 싶었어요.
내가 떠나 있던 동안 많은 일이 있었군요. 안두인, 내 오랜 친구 칼리아 메네실에 대한 소문이 돌더군요. 아라시에서 무슨 일이 있었죠?
설명드릴 게 많네요. 제가 다 모르는 부분도 있겠고요. 일단 아는 만큼 말씀드릴게요.
고마워요. 조용한 곳에서 이야기하죠.
어? 영웅 대접 다 해놓고 자기들끼리 가버리고. 근데 제이나가 안두인 이모예요? 관계가 어떻게 되는 거지? 메카토크가 죽은 건 아닌가 봐요. 중태에 빠졌다고 하는 거 보니까 완전히 죽은 건 아닌 것 같네요. 다행히. 항상 영상 봐주시는 모든 분들 너무나 감사드리고 재미있으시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드립니다. 그럼 저는 이만 인사드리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